2019년 1월 1일 첫 해가 떴습니다. 모두 이루어지시는 거 다 이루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. 해가 너무 잘 보여. 아니 해가 너무 빛난다, 그쵸? 나 이렇게 지금 되게 눈부신다, 그쵸? 아까는 좀 그래도 볼만했는데.
와. 호원 배우님. 호원 배우님 고마워요.
진짜 호원 배우님 고마워요.
나 이거 평생에 처음 봤어 이런 거.
나 이거 유튜브 하고 있는데 이거 찍어도 돼?
그럼.
우리 찍어도 돼?
그럼.
아, 나 너무 가까워서. 아, 뭐야. 이야.
내가 이걸 왜 배웠더니.
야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받으세요.
요요한 환자.
아니 해가 너무 나 이렇게 진짜 뜨는 거 진짜 처음 봐. 같이 찍어요.
아빠 차.
그냥 어디 있어야 되지? 그냥 괜찮아 조금 어려워.
나 어디?
동그랗게.
눈부실 때 가야 돼.
이게 가야 돼.
안녕, 내년에 봐.
<laughs> 홍 배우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귀여워. 바다.
설정해놨어요.
네. 여기가 사람이 안 보여. 하나, 자, 봐라. 하나, 둘, 셋. 하나, 하나, 둘, 셋. 어, 마지막 하나, 둘.
잠깐만, 잠깐만.
우리 충동템, 충동! 극단 거기 새해 복 많이 받아달라고 받으라고.
하나, 둘, 셋.
그래, 좋아요. 많이 받으세요.
뭐 일한 거 같은데 뭔가.
2019년 가. 내가 가봐 여기 선 어디 나왔지?
아까 산에 갔어, 벌써. 깨끗한.
왜 창문 좀 열으면 안 되나? 안 열리네.
어, 여기 눌러놨나? 어, 됐어.
나 한 번만 소리쳐야지.
아니,
왜 나 한 번만 소리칠 거야. 아! 오래 걸렸어. 씨. 알았어.
이따가 사람 없을 때 여기 사람들 수비 붙어. 어, 여기 뒤로 나가려면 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주변 차들이 어, 자.
알겠어. 2019년 화이팅!
<laughs> 그렇게? 그렇게 화이팅 하는 게요?
하고 싶어. 2019년 화이팅!
나가려면 그냥 과감하게.
했어, 했어.
아니, 지금 아까는 하려고 했었는데 차가 갑자기 많이
끝났다.